오늘 준비한 레슨은 팔을 잘 휘두르기 위해서 팔의 힘을 뺐는데도 오히려 팔이 잘 휘둘러지지 않고 팔의 힘을 뺀 상태인데 스피드가 점점 줄어드시는 분들을 위한 레슨 준비했습니다. 팔을 잘 휘두르기 위해서 팔 전체의 힘을 이렇게 빼고 스윙을 했는데 오히려 몸은 점점 더 쓰이시고 팔이 잘 휘둘러지지 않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러신 분들은 팔 전체의 힘이 빠져 있고 이 팔꿈치가 구부러지기 때문에 저희가 힘이 모아지지 않은 상태에서 헐거운 다운스윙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팔이 휘둘러지지 않기 때문에 몸은 점점 회전하고 팔은 오히려 더 묶이고 이렇게 팔꿈치가 빠지는 치킨윙까지 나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팔의 힘을 뺀다는 건 이 손목과 어깨의 힘을 빼는 거지 이 팔꿈치까지 구부러질 정도로 팔 전체의 힘을 빼게 되면 오히려 팔의 스피드는 잃게 되고 몸은 계속 열리게 되는 거예요. 팔이 따라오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러신 분들은 팔 힘 전체의 힘을 빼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때 저희가 어느 정도 펴져 있는, 완전히 빳빳하게 펴져 있진 않지만 어드레스 때 펴져 있는 이 팔의 펴짐 정도는 유지를 해주셔야 저희가 부드러운 손목 안에서 손목과 어깨와 힘이 빠진 상태로 힘이 모아지는 이 정도로 지탱할 정도는 저희가 팔꿈치가 펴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샤프트의 탄성도 느끼고 이 손목의 힘이 이렇게 lagging을 통해서 모이면서 헤드가 빨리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데 팔꿈치가 구부러지면 저희가 휘둘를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다 이렇게 치킨윙 나오고 빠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 팔의 힘을 많이 빼지 않았는데 팔꿈치가 구부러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이러신 분들은 왜 그러냐면 어드레스 때 저희가 잘 보면 그립 끝과 몸의 공간이 있고 팔은 어느 정도 펴져 있어요. 그러면 그립 끝과 몸의 공간이 유지되면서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야 저희가 정면에서 보면 그대로 아까 어드레스 때 펴져 있는 그대로 백스윙을 올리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공간이 유지되려면 옆으로 회전을 하면서 저희가 백스윙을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팔만 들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공간이 좁아지게 돼요. 그럼 여기서 저희가 백스윙을 올릴 수 없으니까 팔로 다시 올리기 위해서 굽으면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또 저희가 손목과 샤프트에 힘을 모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드레스 때 그립 끝과 몸의 공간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내가 여기서 구부러지지 않는 선까지 백스윙을 올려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하프 혹은 하프보다 조금 더 가실 것이고 유연한 사람들은 이렇게 쭉 이렇게 백스윙이 올라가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무리해서 공간을 유지 못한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리시지 마시고, 내가 여기까지 하프까지만 올라간다 하시면 이 팔이 구부러지지 않는 선까지 공간을 유지하면서 백스윙 올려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전체를 빼는 게 아니라 손목의 힘을 이렇게 쭉쭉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작은 스윙에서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도 작은 스윙에서 충분한 파워를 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치면서 보여드리면, 어드레스 때 펴져 있는 정도를 더 피지도 말고 더 구부리지도 말고 팔에 어느 정도 공간을 유지한 상태로 백스윙을 쭉 올리시는 거예요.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간다. 그럼 여기서 팔 전체의 힘을 빼는 게 아니라 손목의 힘만, 어느 정도 지탱은 돼 있어야 되니까 손목의 힘만 빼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많이 더 올리시려고 하다가 구부러지면 오히려 힘이 모이지 않으니까 공간을 유지한 상태로 백스윙 쭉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손목의 힘만 빼주시는 거예요. 팔꿈치 더 구부러지지 말고 손목의 힘만 빼주시고 쭉 공간 유지, 여기 손목의 힘. 이렇게 되면 작은 스윙으로도 저희가 충분히 힘을 모아서 팔을 잘 휘두를 수 있는데, 이 팔꿈치가 구부러질 정도로 공간이 유지 안 된 상태에서 많이 올려서 팔꿈치가 구부러지시거나 혹은 팔 전체의 힘을 빼려다 보니까 힘이 다 빠지시면 저희가 힘을 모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레슨 정리해드리면, 우리가 팔의 힘을 빼라는 건 결국에는 이 손목과 어깨의 힘을 빼라는 거지 팔꿈치가 구부러질 정도로 힘을 빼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힘을 빼지도 않았는데 내가 백스윙 때 팔이 구부러진다 하시는 분들은 그립 끝과 몸의 공간을 유지한 상태로 올라가는 데까지만 올리시면 돼요. 여기서 손목의 힘을 빼줘라. 이렇게 힘을 모아줘라. 이렇게 되면 내가 무리하지 않더라도 오히려 팔이 힘이 모아졌다가 샤프트로 빵 휘둘러지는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꼭 한번 내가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는지, 혹은 내가 백스윙을 공간이 없고 팔로만 올라가서 구부러지지 않는지 체크해 보시고 작은 스윙으로도 한번 충분한 비거리를 한번 느껴보세요. 공간 유지, 여기서 빠지지 않고 손목의 힘만 빼서 하나, 둘.